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칠월 칠일입니다. 제가 방금 전에 칠 호선에서 내렸는데 바로 빗방울이 하나 둘씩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 자, 오늘은 해상도를 조금 테스트해보는 차원에서 에, 라이브를 진행하지 않고 어, 바로 녹화를 바로 시작합니다. 물론 이 녹화가 끝난 다음에 바로 편집 없이 바로 올리기 때문에 한 여러분들은 한 십 분 정도의 시차를 가지고 에, 집으로 가는 길을 에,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에, 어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냐면 에, 농막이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제 직장 동료들과 강의하는 선생님들이 저 때문에 농막이라는 물건이 어떤 것인지 알게 되었다고 하는데요. 혹시 여러분들은 농막이 무엇인지 알고 있, 있으신지요? 아, 농막이라는 것은 에, 아시는 분도 있겠습니다만은 요즘 이제 많이 에, 현대인들이 에, 검색을 하고 또 관심을 갖고 어, 이런 그런 그 어떤 물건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, 물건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, 이 농막이 이제 무엇인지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, 하는 겁니다. 자, 일단 에, 에, 오늘도 집으로 가는 길, 오리랑 어우 잉어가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. 오늘은 화질이 좀 좋을 것 같은데, 자, 제가 핸들링을 잘 해서 아마 여러분들 이제 풀 에이치디로 볼 수 있을 겁니다. 줌으로 제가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네, 오즈모 모바일 쓰리의 어플을 사용해서 삼 점 팔 배속, 어, 삼 점 팔 배의 확대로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데, 조금 줌 아웃을 해서 좀 오늘은 좀 그래도 좀 물이 좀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빗방울이 하나 둘씩 떨어지고 있고 빗방울이 굵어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빠르게 우산도 없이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자, 우산을 또 마침 또 오늘 안 갖고 왔습니다. 저는 이제 자가용을 가지고 출퇴근하는 버릇이 이제 오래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일기예보 같은 거 안 보고 그냥 무식하게 막 가는 그런 습성이 있는데요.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농막입니다. 혹시 이제 저한테 구독 신청을 하셔가지고 집으로 가는 길 라이브 말고 몇 개의 영상을 좀 더 보신 분들이 있다면, 에, 최근에 한 두 달 전에 올린 에, 만능 농막 주출돌이라는 에, 그런 그 제목을 가진 에, 그 동영상이 하나 있는데요. 저 거기 보면은 이제 농막 주춧돌이라고 나와 있죠. 그게 이제 뭐냐면, 농막이라는 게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거거든요. 농사를 짓기 위해서 잠시 잠깐 설치한 가설 건축물인데 이십 제곱미터, 약 여, 여섯 평 정도 되죠. 그래서 삼 곱하기 육 컨테이너 사이즈의 이동식 주택, 어, 가설 건축물, 그거를 이제 농막이라 하는데, 이제 사람들이 이제 다 직장인, 어, 도시에서 힘든 삶을 살다가 주말이 되면, 에, 아주 그냥 좋은 곳에다가, 음, 산과 강, 바다 근처에다가 별장 같은 걸 지어놓고 거기서 살고 싶은 욕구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도 이촌, 오 일은 도시, 이틀은 촌에 가서 지내보자 라는 그런 캐치프레이즈 같은 어떤 모토를 가지고 현대인들이 많이 시골을, 그 이게 도시를 탈출하고자 하는 욕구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어떻습니까? 만약에 여러분들이 집 하나도 서울에 장만하기 어려운데 시골에다가 별장까지 하나 갖게 된다. 돈 무지 많아야 되고 엄청나게 그거 그 귀찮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? 그래서 등장한 게 아주 작은 땅에다가 아주 작은 땅에다가 여섯 평짜리 작은 별장을 갖다 놓는 거예요. 뭐 백 평, 이백 평, 삼백 평 아니어도 되고 오십 평이나 뭐 농막 사이즈가 여섯 평이기 때문에 삼 곱하기 육이기 때문에 어, 삼 곱하기 육이기 때문에 어, 여섯 평이기 때문에 저, 제가 꿈꾸는 거는 한 오십 평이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땅 한 오십 평 정도만 있으면 농막을 갖다 놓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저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성 카페라는, 예, 농막 그 동호인들, 그 시골살이 하고 싶은 사람들이 찾는, 그리고 이제 어저께 제가 그저께 이 보여드렸던 이 꽃이, 에, 월요일에 보여드렸군요. 이 꽃이 무궁화입니다. 무궁화. 제 근이 고재근 할 때 이 근자가 무궁화나무 근인데요. 무궁화가 겁나게 멋지게 피었습니다. 자, 그, 그 아까 제가 나눴던 이야기를 계속해서 드리면, 그래서 이제 저도 아, 직, 어, 이 도시에서 힘든 삶, 좀, 좀 하루나 이틀 정도 가서 좀 그 쉴 수 있으면 좋겠다. 뭐 금요일 날 밤에 가서 토요일 날 와도 좋겠다. 예, 뭐 주일 날 교회를 가야 된다면요. 뭐 이런 식으로 저도 계속 관심을 갖고 있었고, 이제 땅을 사고 싶은데 돈이 없지 않습니까? 이, 이 양평이나 포천 근처에다 땅을 산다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. 평당 사십, 좋은 거는 뭐 평당 팔십, 뭐 집을 지을 수 있는 땅들은 뭐, 뭐 정말 좋은 곳이라면 부르는 게 값이겠죠. 그러니까 아파트 대출금 갚기도 빠듯한 그런 삶 속에서 음, 시골에서 전원주택 생활한다는 것은 되게 어려운 일이란 거. 그리고 요즘 뭐 시골 빈집 고쳐서 막 쓰는 유튜브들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도 이제 아, 뭐 좋은 곳이 없을까 맨날 보고 이건 헛된 꿈이다라고 이렇게 느꼈는데, 제가 아는 지인 그 원장님께서 양평에 땅이 한 오백 평, 뭐 국유지 포함해서 오백 평인데 한 삼백 평 정도 돼, 돼요. 본인 땅이 삼백 평 정도 되시는데, 거기를 이제 저한테 네가 관심이 있으면 빌려주겠다. 그래서 일 년에 한 달에 십만 원, 그러니까 일 년에 백이십만 원, 백이십만 원을 주, 주고 네가 빌려 써라. 돈도 없으니까 빌려 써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아, 원장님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땅을 빌려서 거기에다가 농막을 놓으려는 계획을 제가 벌렸죠. 어, 그래서 그 이제 그 에피소드를 또 펼치면은 요거 뭐 한 십 분 만에 끝낼 수 없는 에피소드인데, 아무튼 저도 농막을 일단 하나 갖게 됐습니다. 그래서 농막을 아주 좋은 거는 아니더라도 한 중간 정도 되는 농막이 이제 어느 정도 하냐면, 뭐 진짜 싼 농막은 한 오백만 원도 되고, 비싼 건 한 칠천만 원짜리 여섯 평짜리 농막도 있는데, 한 보통 한 어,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사이 그 정도 되는 농막이면은 에, 정말 실내를 편백으로 마감할 수 있고 외부도 작은 전원주택처럼 멋지죠. 근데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가설 건축물이기 때문에 이게 삼 년 단위로 갱신을 해야 되고 별장처럼 꾸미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농막에 주춧돌을 놓고 말, 말 그대로 이동식 주택이니까 그 농막을 이렇게 받쳐주는 받침대가 필요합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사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가설 건축물인 작은 이동식 주택을 농막이라고 하는데, 저도 농막에 이제 관심이 있었고 중요한 건 농막을 구입까지 했었다. 그 썰은 제가 다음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
실제로 제가 땅이 있어서 농막을 갖다 놓은 건 아니고 그 땅을 아시는 지인께 빌려서, 예, 빌려서 농막을 가져다 놓으려고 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제가 검색해서 농막 주춧돌이라는 거, 이 농막 주춧돌의 이 그 단점이 뭐냐면 그 집안, 어, 그 땅 그 집안에다가 콘크리트 타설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바닥에 보는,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콘크리트 타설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수평이 맞춰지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한 몇 달 지나면 집이 이동식 주택이 뒤틀려요. 그러면 이제 막 문이 안 닫혀지고 신경 쓰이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냥 편법으로 콘크리트 타설을 하고 흙으로 덮어버리는데 그거 다 공무원들 나오면 원상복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발견한 게 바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만능 주춧돌이라는 그 품목을 발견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실제로 농막을 설치할 때 그 만능 주춧돌이라는 그 제품을, 그게 이제 하나에 이만 원인데 높이가 조절되거든요. 그래서 이 수평을 자기 스스로 잡을 수 있는 그런 특장점을 갖게 된 특허입니다. 그래서 그 이제 영상을 설치하는 그 영상과 그 제품 설명 영상을 제가 에, 홍보를 해드린다고 올렸습니다. 그래서 두 달 만에 한 천팔백 명 정도가 보신 것 같은데, 중요한 건 그 농막 주춧돌 사장님께서 만약에 에, 고재근 선생님께서 올려주신 영상이 십만 클릭이 나오면 에, 자기가 농막을 하나 주겠다 <laughs> 이런 약속을 하셨는데, 지금 이런 분위기로 하면 일 년 안에 십만 클릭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혹시 예, 여러분들 집으로 가는 길 라이브 보신 분이 있으면 가서 한 번씩만 <laughs> 클릭해 주시면 예, 제가 그 농막 리뷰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비가 오지는 않고 있고요. 예, 이제 집으로 거의 도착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제 수요일이 강남대성 기숙의대관에서 수업 마치고 한 열한 시 정도 귀가했는데 엄청나게 막, 예, 번개 치면서 폭우가 내리더라고요. 예. 그런데 마침 또 어제 후방 카메라가 작동이 안 돼가지고 주차하는데 아주 애를 먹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어제 주차를 하긴 했는데 차에 이제 내비게이션을 좀 점검하는 차원에서 블랙박스 아니 아니 그 내비게이션에 에스디 카드를 한번 제거하고 어, 업데이트를 좀 시켰습니다. 혹시 뭐 그런 거 때문에 후방 카메라가 작동이 안 된가 해서 말이죠. 예, 정말 무덥습니다. 오늘 광고를 보니까 뭐 삼십오 도인가? 삼십오 도가 넘으면 선풍기를 틀어봤자라고 그런 말이 있던데, 거의 지금 이제 그런, 에, 계절로 다가오고 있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은, 에, 여기까지. 예. 자, 집에 다 도착했습니다. 예. 저기 제 차가 있는데요. 차에다가, 어, 에스디카드를 꼽고 후방 카, 아, 카메라가 작동하는지 모니터를 확인해 보는, 예, 그런 순서를 가질 예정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. 자, 여러분, 이렇게 쓸만한 가구가 별로 오래된 것 같습니다만 가구도 이렇게 나와 있고.